자, 다음 사연 읽겠습니다. 제목이 아주 셉니다. 말아먹은 상견례.
아, 실패했나?
상견례를 말아먹으면 안 되는데. 예, 익명입니다.
얼마 전에 아들 상견례가 있었거든요. 고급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예의를 갖추며 대화가 무르익어 갔더랬죠. 어느덧 상견례가 끝나갈 때쯤 그때만 해도 한 참 좋았습니다. 아들이랑 며느리, 될 아이는 어? 지하주차장으로 먼저 차를 빼러 간 상태였는데 남편이 입만 다물고 있었으면 정말 백 퍼센트 완벽한 상견례였죠. 그런데요? 아 그런데요? 하필이면 커피의 커자도 모르는 이 인간이 갑자기
아유, 저기요, 사돈 저, 먼 길 오시느라요? 바쁘셔서 커피 드실 시간도 없고.
그러자 안사돈께서 아 여기 밑에 보니까 테이크아웃 되는 커피숍이 있던데 거기서 한 잔씩 테이크아웃 할까요? 사실 우리 남편은 커피보다 술을 더 좋아하고 커피숍도 다방으로 끝으로, 다방을 끝으로 다녀본 적이 없는 양반이에요. 그런데 무슨 자신감인지 커피숍에 가서는 자기가 커피를 사겠다고 하면서 뭐 드실 거냐고 묻더라고요. 세련미 넘치는 안사돈은 네, 그럼 저는 카라멜 마키아토로 하겠습니다. 남편은 살짝 아리송한 표정으로 짓더군요. 근데 점원이 아니 그 남편이
예, 주문 도와드릴까요? 어, 예, 그러니까, 어, 예, 네. 카라멜 아리가또 하나 주세요. 네? 아리가또요? 아, 혹시 카라멜 마키아또 말씀하시는 건가요? <laughs> 사이즈는 어떻게 해드릴까요? 사이즈? 뭐 사이즈?
아리가또에서 터졌을 텐데도 꾹 참으면서 세련미 넘치는 안사돈은 우아하게 대답하셨죠.
아, 저는 갈 길도 머니까 벤티 사이즈로 주세요.
그 말을 듣고 우리 남편은 점원에게 당당하게
아, 그럼 저분은요, 우선 팬티 사이즈로 주세요. 팬티 사이즈.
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이 양반이 글쎄 안사돈을 보고
아니, 근데, 안사돈, 갑자기 그 팬티 사이즈는 왜 그러는 거예요? <laughs> 팬티 사이즈가 왜 그러는 거예요?
이러면서 궁금하다는 듯이 물어보는 거예요. 안사돈은
아, 그게 팬티가 아니라 벤티 사이즈라고 제일 큰 거예요.
그 말이 인간이 한정식집에서 쌀밥을 먹고 취했는지 갑자기 이러는 게 아닐까요?
아, 안사돈께서는 그냥 큰 거를 좋아하시는구나. 아, <laughs> 팬티 사이즈.
순간 어색한 정적이 흐르고 어찌나 어감도 이상하고 창피하든지 그 말에 안사돈은 끝끝내 떨떠름한 웃음을 짓더라고요. 상견례 잘해놓고 왼수 같은 남편 때문에 우리 쪽 이미지는 완전 아작이 나버렸습니다.
아.